안녕하세요. 63회 한능검 기본편 계속해서 해설을 하게 될 경석쌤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우리 기본편 보시면 사지선다형인데 그럴듯 요게 정답 같은 경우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또 틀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한능검 기본편에서는 사실은 힌트가 명확하게 한 2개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딱 보시면서 아, 마치 퀴즈 맞히듯 정답! 딱! <laughs> 이렇게 맞추시면 좀 어떨까 싶고요. 26번부터 우리가 이제 끝까지 쭉 가시면 이제 현대사 부분 나올 건데, 현대사가 좀 약하신 분들은 이 기본편에서는 사실은 조금 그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현대사까지도 저와 함께 끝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26번 보시면 밑줄 그은 시기에 사실 옳은 것인데요. 김삿갓으로 널리 알려진 김병연은 이라고 나옵니다. 요즘 친구들은 김삿갓 모를 것 같은데. <laughs> 네, 여기 보면 안동김씨가 나온단 말이죠. 자, 안동김씨 등 소수 외척 가문이 중심되어 권력을 독점하던 세도정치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19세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조, 헌종, 철종 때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세도정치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즉 정조의 사망 이후라고 보면 되겠는데, 1번 최승로가 시무 28조 올렸어요. 이건 여러분들 고려시대죠. 고려 성종 때고요. 이번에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켜서 김종서 등을 쳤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는 조선시대이긴 조선시대인데 이 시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수양대군 훗날에 세조가 되니까. 3번에 지방세력 통제를 위해서 사심관제도가 실시되었다. 사심관제도, 기인제도, 고려, 태조. 바로 왕건에 대한 얘기란 말이에요. 자, 4번 삼정이라면 전정, 군정, 환정이에요. 예, 문란을 바로잡기 위해서 삼정, 이정청이 설치되었다. 이게 철종 때예요. 자, 그래서 정답이 4번이 이 세도정치기 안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어려운 문제예요. 자, 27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그은 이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이 인물은 쭉 나오면서 의산문답이라는 책이 좀 힌트입니다. 근데 이것도 약간 어렵긴 해요. 우리 기본편에서는. 무한우주론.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지구가 자전한다. 구르다 전자를 쓰는데, 그래서 더 나아가서 중국 중심이 아니라 세계가 얼마나, 그리고 우주가 이 무한한 거 아니야? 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중국 중심의 세계를 비판했다라고 나오는데요. 조선 후기 북학파가 나오니까 따라서 이 사람은 바로 홍대용이 됩니다. 그래서 홍대용에 대한 얘기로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홍대용에 대해서 1번 추사체를 창안하였다라고 나오잖아요. 추사 김정희, 세한도로 유명한 김정희에 대한 얘기고요. 지전설을 주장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고요. 물론 지전설을 홍대용만 주장한 건 아니에요. 김성문이라는 사람도 있긴 한데요. 요 내용은 지금 홍대용에 대한 얘기로 특히 의산문답 보시면 되겠고요. 3번에 사상의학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왜 부모님들이 간혹 그런 거 하잖아요. 나는 태양인이야, 태음인이야, 소양인이야, 소음인이야 할 때 그 사상의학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마, 조선 후기 이제마고요.
자, 여러분들 4번의 대동여지도 하면 여러분들 김정호 기억하시면 되겠죠? 정답은 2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8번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자, 가의 축조와 복원이라고 해서 정조의 명예에 의해 축조된 성이니까 여러분 수원 화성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1번의 공산성은 여러분들이 이거 공주에 있습니다. 이거 백제 기억하시면 되겠고, 전주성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3번 수원 화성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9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인데요. 석파정입니다. 석파정. 아, 석파정은요, 여러분들 가을에 가셔야 됩니다. 아, 가을에 가셔야지 진짜 이 뭐랄까 가을의 낙엽과 함께 여러분들 진짜 정말 괜찮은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을에 가셔야 됩니다. 아, 단풍도 볼 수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종의 아버지인 이하응의 별장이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원래 다른 사람 별장이었는데요. 그렇대요. 원래 왕이 하룻밤을 묵으면 그 집, 그건 왕의 거가 된대요. 그래서 흥선대원군 이제 권력을 이제 딱 가지면서 어떻게 했냐면 어린 아들 고종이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주인한테 야, 우리 하룻밤 묵을 거야 이런 거죠. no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룻밤 지내고 이제 흥선대원군이 바로 별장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석파정이 있고요. 서울에 있습니다. 자, 아들 고종이 12살의 어린 나이에 왕에 오르자 10여 년간 국정을 장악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대한 얘기니까 흥선대원군의 정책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경복궁을 다시 짓는 중건 때 발행했던 당백전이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 호포제, 양반도 포를 내야 되는 것이고요. 흥선대원군, 그럼 1번 녹읍제 폐지라면 통일신라의 신문왕에 대한 얘기고요. 이번에 장용영, 그러면 국왕의 친위부대, 이건 정조고요. 조선 후기 정조. 3번에 척화비, 서양수락하고 화친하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 병인양요, 신미양요 거치고 나서 척화비를 전국 각지에다 건립한단 말이에요. 정답은 3번이고요. 4번에 요동정벌이 추진되었다고 하면 여러분들 고려 우왕 때 아니면 조선 초 정도전에 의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30번 가다를 일어난 순서로 옳게 나열한 것은 했습니다. 자, 우륵이 가야금 연주곡 12곡을 만들었다. 우륵 가야 사람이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신라에 투항한단 말이에요. 자, 나 성현이 악학궤범을 편찬하였다라고 해서죠. 이건 조선시대예요. 조선 전기. 정확하게는 조선 성종 때입니다. 자, 다 신재효가 판소리 6마당을 정리했다. 이것은 조선 후기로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정답은 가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31번 밑줄 그은 조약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했는데, 자, 민영익을 대표로 한 보빙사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민영익, 민씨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럼 여러분들 명성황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건 고종 때란 말이에요. 고종, 명성황후, 민영익 기억하시면 되겠고, 보빙사. 보빙사는 뭐냐면 여기 밑에 보다시피 미국과의 수교를 해서 그래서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해요. 조선과 미국이 쌍방간에 무역하기 위한 조약을 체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이제 초대를 하니까 우리가 같은 게 바로 보빙사에 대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1번 최국 대우가 규정되었다. 정답은 1번이에요. 그래서 최국 대우를 우리가 강화도 조약한테 일본한테 안 주고 미국에게 줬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에 통감부가 설치되는 결과, 이거는 을사늑약으로 외교권 박탈되고, 네, 보시면 되겠죠. 3번에 부산, 원산, 인천을 개항하는 배경이 되었다. 그러면 좀 전에 말했던 강화도 조약 일본하고 체결했죠. 4번에 일본 공사관의 경비병이 주둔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돼 있죠. 요거는 임오군란에 의해서 요거는 제물포 조약이에요. 제물포 조약을 우리가 체결하게 되면서 일본 공사관에 일본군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 여기 여러분들 이렇게 키 크신 분 보이나요? 키 큰 분? 아, 이분이 민영익의 바로 호위 무사 역할을 했던 저랑 이름이 똑같은 최경석입니다. <laughs> 인터넷 치시면 저보다 더 유명하신 분이에요, 최경석. 그래서 미국에 이렇게 따라갔었고, 가면서 이제 민영익과 함께 갔는데 뭐 이렇게 호위 무사지만 특별히 어떤 호위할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가서 미국의 어떤 근대적 농업 같은 거, 농장 같은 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이제 근대식 서양식 농업을 이렇게 또 받아들였던 사람이 바로 최경석이라는 사람입니다. 최근에는 그러니까 아마도 미국의 양돈 산업도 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최초로 삼겹살을 먹은 사람 이러면 최경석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더 유명한 최경석이 있다. 네, 보빙사 따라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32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답사 안내입니다. 개항 이후 설립된 근대 시설인데요. 기기국입니다. 기기국. 그래서 서양식 무기를 만들었다. 기기국 이렇게 되는 것이고, 우정총국 하면 근대적 우편 업무, 제중원, 근대식 서양식 병원, 그 다음에 원각사터, 바로 서양식 연극하던 극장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되고요. 1번에 나운규의 아리랑이라고 해서 이 영화가 개봉됐던 곳은 단성사, 종로입니다. 종로. 4번에 순한문신문의 한성순보가 발간된 것, 그런 박문국이고요. 을지로 쪽에 지금 모 교회가 있었던 터, 있는 그 터예요. 그래서 을지로 쪽에 있었고요. 4번에 헐버트를 교사로 초빙해 근대 학문을 가르쳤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육영공원이에요. 육영공원. 그래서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답은 2번이고요. 33번 가에 들어갈 기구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노비제도가 폐지되었대. 노비가 없어지면 여러분들 신분제가 어떻게 된 거예요? 폐지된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제도 없앴대요. 연좌제라는 건 이을 연자예요. 그래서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뭐 가족이나 친인척 포함해갖고 처벌하는 그런 제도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1차 갑오개혁이에요. 제1차 갑오개혁 1894년에 신분제가 없어지고 과거제가 없어졌거든요. 그럼 그걸 시행한 곳은 뭐냐? 조선정부의 군국기무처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1차 갑오개혁을 시행했던 관청이에요. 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앙기구. 정답은 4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비변사는 조선시대에 있었던 조선 후기 최고의 권력기구화됐던 원래 변방을 대비하기 위한 관청이었고요. 2번의 원수부는 대한제국이에요. 대한제국에서 있었던 곳이고요. 3번의 홍문관은 여러분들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 조선의 3사라고 불리는 곳이죠. 그래서 넘어갈게요. 정답은 4번이고요. 자, 34번 밑줄 그은 이 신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서 이 신문 나오는데요. 1896년 4월 7일 서재필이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신문이고요. 최초의 민간신문, 최초의 한글신문, 최초의 영문판도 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독립신문에 대한 얘기고요. 독립신문인데 여기서 이제 독립신문, The Independent라고 발행했던 독립신문에 대한 얘기고요. 1번 천도교의 기간제 아닙니다. 이건 만세보라고 좀 어려워요. 기본편에서 좀 어렵고요. 그 다음 개벽도 있고 한데 만세보 보시면 되겠고, 이번에 박문국에서 발간하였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최초의 신문인데 그건 한성순보예요. 순한문이에요. 정부에서 발행했어요. 한성순보 열흘마다 발행했고요. 3번에 한글판과 영문판 독립신문 The Independent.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4번에 시일야 방성대곡 오늘 목 놓아 통곡하노라 라는 논설을 실었다 그러면 황성신문, 아니면 대한매일신보도 그 곧바로 이렇게 싣긴 했지만 먼저 실렸던 황성신문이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요. 자, 35번 다음 가상뉴스가 보도된 이후에 전개된 이후죠, 이후. 속보입니다. 새벽 한성에 주둔 중인 일본군 수비대 등이 궁궐에 침입하여 왕비를 시해하는 만행 뭐죠? 명성황후 시해 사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을미사변이라고 하죠. 네, 아주 충격적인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럼 1번 외규장각 도서가 약탈됐대요. 그럼 여러분들 요거는 뭐냐면 프랑스에서 병인양요예요. 최근에 여러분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지금 외규장각 도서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2번에 김윤식이 영선사로 파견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연도 기본편의 연도는 좀 그렇긴 한데 1883년인데 이제 청나라에 유학생들이 가서 이제 근대적인 과학기술이나 군사, 특히 군사기술을 배우려고 한 거니까 아니고요. 3번에 제너럴 셔먼 사건이 발생한 것도 병인양요랑 같은 흥선대원군 시기, 흥선대원군 틀렸고, 4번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였다, 이른바 아관파천인데요. 이 을미사변 이후가 돼요. 1896년인데, 그래서 을미사변은 1895년, 이 아관파천 1896년인데요. 이 이후에 이 고종이 아, 이거 정말 일본이 이렇게 정말 만행을 저지르는구나. 그리고 난 경복궁에 있을 수 없어. 신변상의 위협도 느꼈고, 그래서 바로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렇게 피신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아관파천이에요. 정답은 4번이고요. 36번 가에 들어갈 단체로 옳은 것은 인데, 아, 이거 보고 아, 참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민회예요. 신민회. 안창호 나오고요. 신민회.
그래서 공화적 수립을 목표로 한 단체로, 비밀 단체로 보시면 되겠고요. 백오인 사건으로 와해됐다. 신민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7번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이것은 구서울역사 앞에 세워진 이 가의세 동상인데, 저는 이 문제 정말 출제진이 잘 냈다. 그래, 우리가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 좀 퀴즈 같은 느낌도 특히 기본에서는 그런 게 있지만 진짜 이제는 우리가 이분도 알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문제가 되고 잘, 그러니까 문제로 출제한 걸 참 잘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당시 65세 굉장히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독립의 의지를 보여줬어요. 사이토 총독을 향해서 폭탄을 던졌으나 잘 안 됐어요. 바로 강우규 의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38번 다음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손병희, 동학의 3대 교주, 즉 천도교로 바꿨죠, 이름을. 그래서 또 하나 3.1운동 당시에 민족대표 33인, 그 중심에 있었던 손병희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1운동을 이끌은 지도자다. 그래서 여러분들 민족대표 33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1번에 청산리 전투에서 승리 이끌었다 그러면 김좌진 장군이거나 아니면 홍범도 장군 이렇게 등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2번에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 민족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 처단했다 그러면 안중근 의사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3번에 헤이그 만국 평화회의의 특사로 파견됐다 그러면 여러분들 헤이그 특사 3명 있죠. 그래서 이상설, 이건 제가 다 쓸게요. 그 다음에 이위종, 그 다음에 이준, 이렇게 3명 기억하시면 되겠죠. 39번 가에 들어갈 민족운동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이건 1점짜리고, 그리고 이상재, 이승훈 등이 나오고요. 고등교육기관이 대학이에요. 그래서 민족의 사립대학을 만들자, 민족대학을 만들자. 그래서 밀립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밀립대학 설립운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밀립대학. 정답은 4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문제 어떻게 맞춰야 하면 1920년대 요 부분이 힌트고요. 1년 내 1천만 원 조성을 목표로. 그래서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요게 이제 대표적인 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고요. 자, 40번 가에 해당하는 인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여기 보면 여성 독립운동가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평양 을밀대 지붕에 올라서 그래서 평양 경찰서에 이제 검속되었다. 그래서 평원 고무공장 파업 여공이었다. 그런데 바로 그는 평원 고무공장이 임금 삭감을 취소하지 않으면 먹지 않겠다고 버텼다라고 해서 바로 강주룡입니다. 강주룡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네, 여러분들 유관순 열사 잘 알고 오고, 이번에 남자현, 우리 한능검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영화에 또 이렇게 그 모델이 되기도 했었던, 모티브가 되기도 했었던 남자현 의사가 있고요.
아까 강우규 의사도 사이토 총독을 없애려고 했었는데 남자현 의사도 마찬가지로 했었고 시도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 만주에 있었던 일본 장교를 처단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웠으나 결국에 안타깝게도 잘 안 됐던, 바로 그걸 추진했던 남자현 알아두시면 되겠고, 여성 독립운동가. 윤희순 독립운동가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뭐랄까 의병 활동을 지원했고 그 다음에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했던 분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강주룡 알아두시면 되겠고, 41번 가에 들어갈 무장투쟁단체로 옳은 것은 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양세봉 나오고요. 중국 의용군과 연합했다. 그래서 한중연합작전을 이끌었는데 남만주 흥경성 영릉가 전투 여기서 다 이겼어요. 그래서 조선혁명군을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열단, 여러분들 의열단도 최근에 이제 영화나 뭐 사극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김원봉 기억하시면 되겠고, 북로군정서 하면 여러분들 김좌진 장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한국광복군 하면 지청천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조선혁명군, 남만주 일대에서 중국 의용군과 함께 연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42번 밑줄 그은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했는데, 자, 여기 보면 일제 동굴 진지에 와 있는데요. 태평양 전쟁을 일제 일으켰대요. 자, 1941년에 일으켰고요. 진주만 기습, 네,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 시기니까 1940년대네요. 그럼 1번 원산 총파업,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이 일으켰던 최대 규모의 파업인데, 총파업인데 이건 1920년대예요. 정확했으면 1929년, 20년대라고 보시면 되겠고, 2번에 만민공동회는 독립협회가 종로에서 열었던 우리나라의 최초의 근대적 집회예요. 1898년에 만민공동회를 열었고요. 3번에 황국신민서사를 암송한 학생. 아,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아, 정말 씁쓸하군요. 그렇죠? 네, 황국신민서사. 그래서 이 시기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4번에 조선태형령을 관보에 싣는 관리는 1910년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3번에 가에 들어갈 단체인데요. 예, 몽양 여운형이 나왔고요. 민주국가 건설을 위한 강령을 발표했고요. 국외 독립운동단체 연합을 시도했고요. 광복 직후 조직된 조선건국준비위원회에 기반했다. 그래서 보통 이거 건국준비위원회 줄여서 건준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어떤 기반이 됐던 거 먼저 있었다. 그래서 1944년에 있었던 조선건국동맹을 말합니다. 1번의 독립의군부는 임병찬이 중심이 됐고요. 2번에 민족혁명당 하면 여러분들 김원봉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3번에 조선의용대도 김원봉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4번 밑줄 그은 국회에 대한 모습인데 이제 현대사에 대한 얘기인데요. 50총선거 1948년에 있었고요. 우리나라 최초의 초대 국회, 혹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처음으로 헌법을 제정했거든요. 그래서 제헌국회 혹은 제헌의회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국회에서 바로 대한민국을 국호로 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삼선 개헌을 통과시켰다. 그러면 이거는 1969년에 있었던 일인데 박정희 정부 때 일이에요. 박정희 대통령 삼선 위해서 만들었던 것이고요. 이번에 농지개혁법이라고 해서 그래서 유상매입, 유상분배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한국 자본주의 어떤 기반이 됐던 농지개혁법을 바로 이 시기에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여러분들 조선시대까지 있었던 지주라는 건 이 자본주의 시대의 근대와 이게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농지개혁법으로 그래서 자본주의적 방식으로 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번에 5.16 군사정변으로 해산되었다라고 되는데 이거는 제2공화국의 장면내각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내각 책임제를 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네. 양원제 국회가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잘못됐고 4번에 국회의원 3분의 1을 대통령이 추천하였다라고 해서 박정희 정부 때인데 유신체제예요. 유신체제. 박정희 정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의 농지개혁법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뭐 귀속재산 처리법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 알고 있는 반민특위, 친일파 청산하자 그래서 그 법을 만들었던 게 바로 제헌국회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45번 밑줄 그은 정부 시기에 볼 수 있는 사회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했는데 긴급조치 9호 이것도 유신 박정희 정부 때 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그래서 1번 부마민주항쟁에 참여하는 학생 1979년에 있었던 이 바로 유신체제에 대한 저항 보시면 되겠고요. 2번 서울올림픽이 나오죠. 서울올림픽. 혹시 몰라서 유신체제 제가 쓰고 갈게요. 1972년부터 1979년까지 있었고 부마항쟁 1979년에 있었고 서울올림픽 1988년 개막식 노태우 정부 때 일이고요. 3번의 금융실명제 요거는 1993년에 김영삼 정부 때 일이고요. 여러분들 예전에는요 부정부패한 돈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명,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려고 계좌를 만들어 거기다가 검은 돈을 이렇게 부정부패 돈을 이렇게 놔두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 다 깨끗한 사회, 투명한 사회로 만들어야 되니까 금융실명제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4번의 반민족행위특별조사위원회, 아까 말씀드렸죠. 제헌국회에서 만들어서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고 친일파를 처단하자라고 했던 게 바로 반민족행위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에서 했던 일이에요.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반민특위는 1948년부터 49년 이승만 정부 시기에 있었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에요. 자, 46번 가정부 시기의 경제 상황인데요. 프로축구 출범 40주년이네요 라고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슈퍼리그가 나오는데 이거는 그 40주년이 아니라 이 프로축구가 출범됐던 건 83년의 일이에요. 이건 전두환 정부 때 일이에요. 전두환 정부.
요 전에 1년 전이었던 1982년에 프로야구가 출범했고, 그다음 그 다음에 1983년에 프로축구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프로스포츠 시대를 열었던 이유가 뭐냐면 정치에 대한 관심을 돌리기 위한 조치, 즉 전두환 정부의 독재를 위해서라는 비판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1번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수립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이거는 박정희 정부, 이때는 군사정부였어요. 그래서 박정희 정부, 예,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1962년부터 66년까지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수립되었고요. 이번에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라고 했는데요. OECD는 선진국들이 가입하는 거예요. 선진국 경제클럽이라고도 보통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여기 가입했다는 얘기는 이제 선진국 쪽으로 이제 들어갔다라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어요. 요거는 1996년인데 김영삼 정부 때 일이에요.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에 저금리, 저유가, 저달러. 그럼 여러분들 이자가 싸요. 그 다음에 기름값도 떨어졌어요. 달러도 싸요. 그러면 우리가 원자재를 굉장히 싸게 수입해왔고요. 그래서 수출할 수 있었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3조 호황, 정답은 3번입니다. 특히 3조 호황이 두드러지게 눈에 띄는 게 1986년, 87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두환 정부 때라고 보시면 되겠고. 4번에 미국과의 자유무역협정. 예, 그래서 여기 체결된 건 노무현 정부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47번 학생들이 공통으로 이야기하는 인물 제15대 대통령 이렇게 나오죠. 제14대 대통령이 김영삼 대통령이고요. 제15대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처음으로 남북정상회담 6.15 남북공동선언 2000년에 있었고요. 그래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다. 제15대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죠. 14대 대통령이고요. 윤보선 대통령 4대 대통령이고요. 최규하 대통령 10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우리나라 1에서부터 3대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고요. 네. 그 다음 4대 대통령 이제 이승만 정부 4.19혁명으로 무너지고 4대 대통령이 윤보선 대통령이고 이때 당시에는 장면 내각이 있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5, 6, 7, 8, 9대까지가 박정희 대통령이었고요. 그 다음 10대 최규하 대통령, 그 다음에 10 최규하 대통령, 그 다음에 11, 12가 전두환 대통령, 그 다음에 13이 87년 6월 민주항쟁 이후에 직선제, 그래서 노태우 정부 이렇게 되고요. 14 김영삼 대통령, 15 김대중 대통령 이렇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정답은 1번입니다. 자, 48번 가에 들어갈 명절로 옳은 것이라고 했는데, 아, 여러분들 63회라서 그런지 또 마침 또 2월에 시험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 1월에 있었던 거 나왔네요. 여러분들 음력 1월 15일 정월 대보름. 예, 그래서 여러분들 부럼 깨기, 예, 부스럼 생기지 말라고. 예, 여러분 하셨나요?
저는 한번 머리를 쳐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망치를 <laughs> 이용해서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부럼 깨기 나오고요. 예, 그 다음 여러분들 오곡 먹기도 하고 또 나물도 먹고 이랬죠. 예, 그래서 바로 정월 대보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9번 보시면 여러분들 딱 보더라도 이렇게 분들, 예, 동도와 이렇게 보면 섬이 있죠. 동도와 서도. 그래서 예, 기본적으로 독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안용복 나왔죠. 그래서 숙종 때 우리 땅을 지켰다. 또 홍순칠까지 나왔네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50번 하면서 우리 63회 한능검 기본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공통으로 이용하는 지역인데요. 예, 지역에 대한 얘기인데 고려시대 12목 중에 하나였대요. 임진왜란 때 김시민 장군, 아, 결정적 힌트 나왔습니다. 진주성 전투, 그렇죠. 진주대첩, 아, 보시면 되겠고, 조선 후기에 유계춘의 주도로 일어난 농민봉기, 임술농민봉기인데 유계춘 그러면 진주고요. 일제강점기에 조선혁명사 창립대회가 있었습니다. 백정에 대한 사회적 차별을 없애자. 그래서 진주. 예, 그래서 여러분들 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63회 한능검 기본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국사에 대한 기본 지식 많이들 익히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만큼 우리 역사 사랑하시고 또 우리 역사를 널리 퍼뜨리는 그리고 널리 알리는 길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64, 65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본 해설 강의 맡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다음에 볼게요. 여러분 안녕!